자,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깨발랄 영상은요, 바로 동물 휴지에 감싸서 버리기가 아니라 포켓몬 카드 뽑기입니다. 요즘에 아주 이 황금 똥손이 아니라 진짜 레알 똥손이 됐어요. 아니, 지난 시간에도 제 친구 낙지한테 준 거에서 하이퍼 레어 나와가지고 나 진짜 울 뻔했잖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동물들한테 벌을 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도 안 나오면 진짜 휴지에 감싸서 버려버릴 거야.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오늘은 무조건 super rare, ultra rare 뽑는다는 각오로 지금까지 산 카드 중에 제일 비싼 카드를 준비했어요. 짠! 보시면은 바로 샤이니스타 V 5팩. 한 팩이 무려 한 2만원 정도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게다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짜잔! 바로 샤이니스타 V 한 박스를 준비했어요. 이게 자꾸 낱개로 사다 보니까 뭔가 좋은 게 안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10팩이 들어있는 박스채로 한번 사봤거든요. 아니 근데 진짜 이제는 좋은 거 뽑을 때 됐어, 그치 여러분들? 이게 좋은 걸 못 뽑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완전 저를 지금 똥손이라고 오해를 하고 계세요. 오늘 그 오해 여기 들어있는 흑자멍으로 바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팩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 샤이니스타 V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팩인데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그치? 오늘의 첫 번째 팩 바로 파크로우 쪼아대기. 안 나오면 바로 쪼아댄다 이 말이야. 그리고 마빌크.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긴 포켓몬이네. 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쌍검킬. 잠시만, 못 보던 카드들이 나온다 이거? 오, 뭐야, 또 로토무 자전거? 아모까오, 로즈, 카푸꼬꼬꼬. 이건 좀 많이 봤는데. <laughs> 잠시만. 자, 그 다음에는 밀로틱. 이것도 멋있는 친구. 뭐야, 뒤에 뭐야, 뒤에 뭐야. 베오로브이 더블 레어. 뒤에 뭐 있? 야, 뒤에 카드 뭐야 이거? 뒤에 프리즘 왜 이렇게 강력하냐 이거? 잠깐만, 뭐야 이거? 아! 꼬모카! 그냥 괜히 반짝거려가지고 설레게 하네 이거. 자, 첫 번째 카드에서는 베오로브이 더블 레어 1,000원짜리 나왔고요. 그냥 차라리 양털 벗겨가지고 입는 게 더 비싸겠어 이거. 어? 자, 두 번째 카드를 좀 이렇게 뽑아줍니다. 오케이, 가운데서 딱 뽑아주고. 아, 이거 상자채로 샀기 때문에 무조건 나와줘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야, 희귀한 화석! 화석 같은 포켓몬 나오려나봐. 에서르! 에서 감추지마. 뒤에 흑자목 있는 거 내가 다 알아.
뭔 소리지?
툴스크래퍼. 잠깐만, 이제 나올 때가 뒤에 프리즘. 하나, 둘, 셋. 뭐야 이게, 뭐야 더블 레어 나왔어요. 잠깐만, 그럼 뒤에는 갈가부기. 갈가부기 메타몽 V 갈아버려. <laughs> 아, 이게 이로치가 아니라 그냥 더블 레어가 나왔는데 가격이 무려 2,000원. 아, 이거 오늘 큰일 났는데 이거 잠깐 느낌이 안 좋은데 왜 자꾸 더블 레어만 나오지? 자, 세 번째 팩 개봉을 했고요. 또 에서, 잠깐만, 에서르 이거 뭐야? 몸부림 치지 말라는 건가? 잠깐만, 느낌이 안 좋아. 마임 꽁꽁, 내 마음 얼음 꽁꽁. 우리 마리 나면 늘 좋은 거 나왔단 말이야. 바로 뒤에는 뭐야, 또, 뒤에 뭐야? 뭐야, 이로치 나이스.
나이키 이로치 맞죠, 그쵸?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백선모카는 거지. 자, 네 번째 팩도 바로 뽑아주고, 이게 지금 막 숭숭 까고 있는데 여러분들 깔 때마다 몇만원씩 지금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드라곤, 데스마스, 희귀한 화석, 아리아도스, 석탄산.
스트린더. 자, 뒤에 3, 2, 1, 흑자봉 까꾸! 아하! 벌스봉 V. 잠시만, 이러면 뒤에 설마 이로치? 아, 뭐야? 아, 베오르 나이스! 또 이로치 나왔어. 야! 아니, 연속으로 이로치 카드 뭔데 이거? 아, 이게 검은색 털이 더 많아가지고 이로치인가? <laughs> 이게 왜 이로치지? 오케이, 바로 또 다섯 번째 세트. 자, 몸지부림 나와줬고요. 우루 또 나와줬고, 탄차고 처음 보죠, 그쵸? 이런 포켓몬 나와주면 너무 좋고. 오케이, 볼가이, 스트린더, 그 다음에 말, 또 뒤에 뭐야, 뒤에 뭐야? 3, 2, 1, 까꾸! 와, 드래펄트 VMAX! 이건 조금 가격이 나가게 생겼는데, 드래펄트 VMAX? 어우, 가격 무려 4,500원. 나쁘지 않아. <laughs> 나쁘지 않고. 바로 여섯 번째 갑니다. 여섯 번째 맞지, 그치? 잠깐만, 나 헷갈리네. 잠깐만, 이거 헷갈려. 베이검, 백선모카, 눈이먹이. 뭐야 이거, 엉덩이야? 뭐야 이거, 얼굴인가? 가득 찬 양동이, 풀 양동이, 풀풀풀. 흑자봉 냄새 풀풀풀. 그 다음에 3, 2, 1, 까꾸! 아, 한 번 더 가야 돼요. 까꾸! 아하하하하! 메타몽 V 딱 붙기. 저리 떨어져. 떨어지라고. 왜 자꾸 딱 붙는 거야 나한테. 와, 이거 슬슬 내 손에서 진짜 똥냄새 올라오는데 이거? 울지마 울먹이야. 내 손에서 똥냄새 나도 절대 울면 안 되는 거야. 트레이닝 코트, 그 다음에 마임 꽁꽁, 옐단의 응원 타월 nice. I love 쉐어. 잘생긴 쉐어. 그렇지. 뒤에 프리즘 까꾸! 아, 한 번 더 가야 되네. 아, 뭐야, 또 <laughs> 뭐야, 얘 중복 나왔어요. 아니 이게 뭐야. 아니 하필 또도 이렇게 중복이 떠주네 이거. 자, 여덟 번째 세트입니다. 벌써 반 정도 깠어요 지금. 오, 다행이야. 울먹이 아니야. 깨물북이야 이거.
나말들이 좋았어. 굉장히 귀엽고 인기 많고 딱딱한 얼굴. 로즈타워, 마휘핑.
대왕 코끼리 똥. 똥냄새 엄청 나가. 잠깐만, 똥카드 나왔는데? <laughs> 아, 잠시만. 그래서 뒤에 프리즘. 아, 스트린더 VMAX. 잠시만, 나 이거 이로치 있는데 그때 뽑았던 거 무려 4,500원이네요. 아홉 번째 카드. <laughs> 야, 이거 약간 조금 약간 슬슬 약간 좀 불안하긴 한데, 태우진의 눈이 먹기 신보러. 이거 보고 내가 아까 신봤다 했지, 그치? 신벅이 뭘 봐 지금. 똥만 잔뜩 보고 있어요. 불비달마 펄스. 잠깐. 아, 무조건 이로치인데 스트린더만 아니면 돼. 3, 2, 1, 리자몽? 아, 드래펄트 나이스! <laughs> 야, 이거 없는 건데 너무 귀여워요. 대박. 역시 황금 똥손. 반은 똥손이지만 또 반은 황금손이에요. 가격이 무려 3만원 정도 하네요. 오케이, 나이스. 나머지에서 한 번 더 이로치가 떠준다면은 너무 좋은데 이거. 오, 뭐야, 파르빗? 야, 이거 무슨 진짜 뭐 명작 화가가 그린 것 같아. 여기 처음 보는 카드 또 나왔고요. 드라곤? 그 다음에 다테우지네. 이어서 프리즘이. 있어. 어? 아, 자마젠타 V. 이 친구는 제가 알기로 가격이 한 2, 3천원 정도 하는 걸 알고 있는데 아직 그래도 여러분들 5장이 더 남았습니다. 잠시만. 이거 프리즘 살짝 보여. 대박! 잠깐만! 우리 손지부림 명상! 제발 흑자몽님, 저 지금 명상 중이에요. 제발 저에게 와주소서. 제발 잠시만요. 오케이. 3, 2, 1, 쭉! 아하! 스트레스. 아니 이게 중복이 엄청 나오네, 샤이니스타 V 이거. 야, 근데 이게 진짜 흑자몽이 진짜 뽑기 어려운 거구나. 아따, 우리 꼬지머리, 회치기, 끼리동, 드라곤, 녹슨 검. 왜 하필 검이 녹슬었어요? 잠시만, 후파가 뭐야? 가서 코나파. 뒤에 프리즘이 잠시만. 아, 에서로 V 더블 레어. 이로치 있나요? 이로치. 아, 나이스! 몸지부림 이로치 너무 좋고, 와, 귀엽다. 이렇게 귀여운 친구 이로치는 값어치가 상당할 거예요. 요런 건 또 모아줘야 돼. 우리 에서로 V는 가격이 1,100원이네요. 야, 지금 챙겨달라고 하고 있는데 응, 안 챙겨. <laughs> 안 챙기고요. 13번째 카드. 야, 뒤에서 한번 까볼까 이제? 맨 뒤에 건 아니죠, 그쵸? 맨 뒤에 건 아니야. 요거는 지금 봐도 돼. 그렇지, 단칼빙. 어! 녹슨 검 아니야? 마치 용의 전사가 쓰는 그런 드래곤 칼 같아. 드래곤이 뭐야, 리자몽? 그렇다면 바로 설마 이거 리자몽? 3, 2, 1, 자몽아 깍! 아! 어, 뭐야, 어메이징 레어. 와, 이거 엄청 멋있어. <laughs> 잠시만. 아니, 이거 가격이 좀 상당할 것 같은데? 야, 그냥 카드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5,000원 정도 합니다, 여러분들. 아, 나이스. 너무 좋고. 자, 이제 두 팩 남았거든요. 이것도 뒤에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완나, 스카이 서커스, 거위의 똥일지 리자몽일지. 3, 2, 1. I love you 리자몽. 와! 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인생 최초로 울트라 레어가 나왔어요. 무한 다이노 V. 잠시만, 그 다음에 여기 뭐 있었어 그러면은? 아, 대여르 V까지. 와, 아니 울트라 레어가 나와버리네. 나 오늘 완전 이거 황금손인데? 와, 이거 가격도 무려 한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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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늘 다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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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니, 뭐 하는 거야 휴지에서. 에이, 그래, 어깨 피고 있으라고. 너희들 왜 그래. 마지막 한 장 남았습니다. 에이, 설마 여기서. <laughs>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laughs> 에이, 에이, 설마. <laughs> 드래펄터 V 갖다 버려 V.
필요 없고요. 자, 마지막에 안 나왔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총 이로치 3마리 나왔고요. 어메이징 레어 한 장 나왔고 이로치 슈퍼 레어랑 울트라 레어까지. 나 진짜 완전 황금 똥손 아니다. 앞으로 황금 다이아손이다. 오케이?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